시작하죠. 안녕하세요, 쩝법사 이십일 세입니다. 리퍼 구 레벨, 나머진 다 만렙입니다. 대충 리버티 하고 하나 둘 밑벨로 피하고 무적 써주고 하고 엠버링크 시드링 갑시다. 오케이, 일 필 타이밍 좋고 bind로 딜 이어가주고 무적으로 딜 이어가주고 알터 퇴근한 거 확인하고 해주고 선 다크오라 바꿔주고 오! 또? 오. 하나씩 쏴줍시다. 아야. 음. 다시 디포라 레이저 피하고 엠머링크 시드링 써주고 레이저 피하고 오! 조금 멍 때렸나봐요. 밀격 피하고 피하고 밀격 피하고 어, 링썸에 음 대충 스킬 쓰면 될 것 같긴 합니다. 파란 문 어디였지 근데? 까먹었다. <laughs> 어디 보자. 아래쪽이네요. 오른쪽, 왼쪽. 그 다음에 여기 막아주고 여기 막죠. 그 다음에 왼쪽으로 빠지니까 여기 잘 들어갈 겁니다.
성공했어 떴고, 엠버링크랑 시드링 끝. 나와라 반지상자! 야! 하나, 둘, 넷. 라이트 하고 엠버링크 시드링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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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 쓰고 딜 이어가고요. 오, 강태 깜짝이야. 오케이, 컷. 바뀌었나? 오케이, 바뀌었고 걸렸고, 여기서 알터 깔아주고 보라 바꿔주고 경계 시작. 원수 떴고요. 레이저 어라 써주고, 루시드가 살짝 아래쪽으로만 오면 됩니다. 어, 그냥 걸어. 아, 아니 몰라. 겠지. 아오, 알터 살짝 밑이라서 안 맞네. 썩을 보스 진짜. 꼭 그래야만 했냐? 가운데 발판 이따가 터지긴 하는데 별로 문제 없습니다. 끝. 나와라 반지상자! 야! 아오, 방어구 박스.
에터 깔고 메어충 리버티 무적 써주고, 둘, 셋, 넷 넘어가고, 엠버링크, 시드링, 반대방. Let's show time. 우후. Party time, party time. 아, 파티 너무 좋아하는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제 곧, 오케이. 에테폼 쓰고 넘어왔고요. 하고, 넘어오고, 피하고, 넘어가고, 충분히 깎아줬으니까, 피하고, 아우, 텔포 더럽게 안 쓰네. 넘어갑시다. 어차피 피 다 깎았었네요. 여기 안전지대 조심하고 저거. 음, 네, 시드링은 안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처음만 딱 하면 됐던 거니까. 디버프 보라를 미리 켜둡시다. 그럼 보라방에 갱신하고요. 그 다음에 파란방에도 디버프 보라 갱신해주고, 다크보라 바꾸고, 알터랑 인센티 깔아주고 넘어갑시다. 넘어가고 있다. 넘어가고, 우후. 잉빵. 오케이. 반대방이네요. 오케이. 디버프 켜두고, 보호막은 <laughs> 만들어야죠. 자, 그러면은 다음 웨퍼로 시작하는 보라리퍼 이라고, 그 다음에 링썸 스위칭을 중간에 하면 되고, 오케이, 이렇게 합시다.
기다리면 자동으로 진입합니다. 불피만 유지해두고 매어충 하나 남으니까 써도 될 것 같아요. 들어가면 bind부터 걸어줍시다. 편하게. 하고 하고 하나 둘 셋. 잘 피하고 스퍼트로 잠깐 이동해주고 스퍼트로 피해주고 스퍼트 물약 돌진하지 좀 말지. 정말 잔혹한 보스예요. 패턴 시작. 물약을 못 채운 게 슬프네. 조심합시다. 맞으면 안 돼요. 풀피 채워주고 이제 한 번 더 피해하고 피하고 떨어진 자리 가면 됩니다. 스위칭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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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고 바로 링성 켜주고 다크오라로 바꿔주고 딜하면 됩니다. 피하고 오른쪽으로 돌진 가급적 하도록 유도하고 돌진 한 번 더 하네요. 오른쪽으로 돌진할 수 있도록. 우와. 불피유지 스퍼트로 패턴 피하고 밀격은 이걸로 위틀라문 피해주고 돌진해오고 하고 패턴 시작. 불피유지 맞아야 하고요. 디버프 켜두고 둘, 한 번 더. 아, 우악! 잠깐, 물, 약. 맞아야 하고요. 스위칭을 생각하느라 천천히 합시다. 그냥 안 참게. 쓰잘데기 없는 짓 하다 죽겠네. 대충 리버티 켜고 입장. 그거 안 받고 그냥 죽이겠습니다. 어차피 죽일 수 있으니까. 알터 깔아주고 하나 둘 하고 한번 시드링 하고 묶어서 바로 보내줍시다.
나와라 반지상자야! 후, 더럽게 맛없네. <laughs> 난 디버프 걸렸으니까 다코라 바꿔주고요. 안 바꿔도 되겠다 생각해보니까. 정길 넣다가 팝콘 튀기 때까지 대기. 하나, 둘, 셋, 셋 하고 bind 걸고 극딜 스타트. 왜 글로 가실까? 예, 여기로 와요 일단. 진입. 웨퍼로 바꿔주고. 음, 아, 망했다. 왼쪽으로 유도했었어야 되는데 이게 이렇게 되네. 죽이고 왼쪽으로 옵니다. 어차피 왼쪽으로 돌진 유도 써주고 엠버링크 시드링 이렇게 하고, 어, 이게 맞네. 아, 이거를 보다니 그지 같은 패턴. 아, 나 낙인사니? 죽었네 이건. 오, 낙인사 할 뻔한 걸 살았네요. 나와라 반지상자. 야!
오우, 드럽게 맛없네. 리퍼 십일 렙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제 정말 완전 준비를 한 것 같아.
팬들이 북적 하나 둘 셋 하고 하나 둘 셋 넷. 어, 잠깐만, 나 저거 안 켰니? 괜찮아요? 이래 하고 가자. 잠깐만, 또 텔포했어? 아, 나 진짜 bind 안 걸었네? 또 뭐하고 있지? <laughs> 보스를 요즘 너무 못해지는 것 같아요. 미쳐버리겠네. 하면 bind로 묶고 시작할까 그냥. 어디? 왜 이렇게 고분을 많이 쓸까요? 으악. 어우, 따가워. 실 좀 맞을까요? 오. 나는 스위칭도 좀 하고. 안돼. 오. 리퍼라 햄머하고. 아니, 재단 위치 왜 이래요 근데? 재단 위치 예술이네. 오, 진짜 재단 위치. 재단마 지금 네 번인가 다섯 번 터졌죠. 어디고 윗텔로 피하고 피하고. 어, 나 빼기 오는데 디버프 미리 바꿔둡니다. 진인한테 갱신 다시 해야 돼서. 윗텔로 피하고 다코라 B를 그냥 써야 될 것 같습니다. 머리카락에 붙어주고 머리카락에 붙어주고 쭉 리버티랑 초합.
거울아 옆으로 해주고 bind 걸고 엠버 시드링 쭉 써줍시다. 안전하게 그냥. 끝. 리퍼 퇴근. 나와라 반지상자. 야! 아니 방어구 박스가 뜨네. 대충 리버티 하고 하나 둘 셋 넷. 갑시다. Bind 이어가고 무적 써주고 이제 피하고 애쉬 쓰는 거 확인했고 써줍니다. 알터 깔아주고 피하고 으악! 이렇게 피했다. 이 앞에 위치가 조금 구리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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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일단 피했고 저쪽으로 좀 오도록 유도하겠습니다. 오케이. 거라 또 나갔나? 오른쪽에 붙어주면 됩니다. 찍기 피하고 하고 으악. 끝. 나와라 반지상자. 야! 아, 왜 이렇게 맛이 없어? <laughs> 나는 하고 오십사 초에 터뜨리고, 그 다음에 저쪽에 한 번 더 이십사 초 때 한 번 터뜨려주고. 아, 네네. <laughs> 재밌게 사냥 맛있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화이팅! 하고 다크호라이즈 바꿔주고 일 필 터뜨려주고 하고 팔, 칠, 이제 슬슬 하나, 둘, 셋, 넷 버플하고 하나, 둘, 셋, 머링크 시드링 하고 가자! 무적 쓰고. 렛츠고니 안녕하세요. 네, 오리진으로 강력한 딜을 보이는 것은 아주 좋은 일이죠. 하이퍼 깔아주고 으악! 으악! 으악!
끝. 나와라 거공! 야! 오, 거공 대신 <laughs> 에스텔라를 쥐어줬어. 아, 길드원끼리 부캐들로 하데미 가서 많이 다 먹었어요. 오, 축하드립니다. 한지성님 안녕하세요. 애매 헥사스탯, 마력, 주스탯, 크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보통 사냥에 유용한 옵션들로 해주시는 게 아마 편할 거예요. 음, 보스 할 때도 크게 별로 문제도 안 되고 사냥에 충분히 괜찮은 옵션들인 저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마력, 주스탯, 크뎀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펠로 피하면서 으악 으악 내 뚝배기. 오, 다행히 견뎠습니다. 이러면 아 맞다, 또 웨퍼스 라인 안 썼네. <laughs> 데스 육 차요? 아우 그럼요. 아주 멋있죠. 와, 들어오자마자 감기네. 쉘터 깔아줍시다. 그리고 여기서 나오면 보내줄 거예요. 하고 하고 네네, 별 말씀을요. 엑셀로 피하고 무적 써야겠다. 오케이, 세 명이서 달달하게 십억 정도 막이다 맛있게 잘 드셨네요. 좋습니다. 수까지 컷. 자, 나와라 반지 상자야. 에휴, 내 상자는 정말 맛이 없구나. 자, 이렇게 보스 잡는 거 봐주셔서 감사합니다.